자, 얘들아, 수능이 선택 과목 체제로 바뀌었잖아. 그래서 미적분, 확통, 기하로 나눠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공통 부분에 남아있는 수원, 수투에서의 킬러가 굉장히 중요하게 됐어. 근데 수투는 다항함수를 가지고 미적분을 하는 범위이기 때문에 다항함수 전체가 중요하단 말이야. 그런데 수투 킬러가 어느 함수를 기반으로 출제되는가를 보면 삼차 함수를 기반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음, 거의 백 퍼센트야. 그러니까 구십 몇 프로도 아니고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거든. 아닌 문제 찾기가 힘들 정도야. 그런데 그건 왜 그러느냐? 일, 이 차도 아니고 사, 오 차도 아니고 왜 그러느냐에 대한 이야기는 할 게 좀 있어. 그런데 오늘은 내가 삼 차 함수에서 이 두 가지는 정말 반드시 알아야 된다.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특히나 킬러 문항을 풀려면 이거 모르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두 가지가 있거든. 그 중에 하나를 이야기해 볼게. 그래서 삼 차 함수에 대한 연구를 시작을 해볼 건데, 삼 차 함수의 연구를 시작하는 첫 단추는 뭐냐면, 어떤 y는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야. 그러면 y는 f'x 그 도함수를 구해보면 이 도함수는 반드시 이 차 함수일 거 아니야? 근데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일단 좀 가정을 할게. 음수는 전부 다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 되는데 특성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자, 양수라고 생각을 하면 이 차 함수는 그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이 어떻든지 간에 이렇게 아래로 볼록 형태로 생겼을 거 아니야. 그러면 모든 삼 차 함수의 도함수는 이 차 함수로 생겼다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지. 그러면 이 이 차 함수는 x축이 어디 있을 것이냐로 구분을 해볼 수 있어. 그래서 구분을 좀 해본다면 x축이 아예 밑에 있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x축이 이 꼭지점에 닿아 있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지. 그 다음에 x축이 아예 위를 뚫어서 교점을 두 개를 만든다, 이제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 도함수라는 거는 원래 함수가 그 특정 점에서 어떤 기울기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함수값으로 갖는 함수이기 때문에, 자, 이런 양수값들을 갖는다는 거는 원래 y는 에프엑스에서 생각을 하면 양수 기울기를 가졌다는 거지. 근데 자, 이거는 양수 중에서도 좀 높은 기울기를 표현해. 여기는 좀 낮은 기울기를 표현하지. 그러다 보니까 도함수 상황을 보고 원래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을 것이다 라는 거를 그려볼 수 있는데, 자, 요거 보면 가파른 기울기를 갖고 있었다가 점점 더 완만한 기울기, 그렇지만 양수는 양수인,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바뀐다 라는 걸 볼 수 있단 말이야. 자, 여기 잠깐 볼게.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가파른 좀 큰 양수였어. 근데 조금 작은 양수, 더 작은 양수로 바뀌어 나가잖아.
그런데 이 지점에서 양수값이 좀 줄어들긴 했지. 그렇지만 여전히 양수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곳에서의 기울기가 대략 이 정도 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위에 y는 f prime x 그래프를 통해서 유추해낸 y는 fx 원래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될 것이냐를 생각을 해보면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려지는 모습일 거야. 그러면 자, 이곳이 가파른 양수, 점점 완만해지는 양수, 그러니까 절대값이 작아지는 양수값의 기울기로 바뀌기 때문에 도함수의 함수값이 줄어드는 거지. 그 다음에 도함수의 함수값이 다시 커지잖아. 그러니까 다시 가파르게 기울기가 바뀌어 나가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의 그래프 모양을 가질 거란 말이야. 두 번째 개형에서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를 보면, 자, 첫 번째랑의 차이는, 첫 번째는 도함수의 함수값이 영을 찍는 순간이 단 한 번도 없었어. 그러니까 원래 미분하기 전 함수인 y는 에프엑스에서는 미분계수가 영인 지점이 없는 거지. 그런데 두 번째 개형에서는 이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영이라는 걸 볼 수 있어. 그러니까 미분계수가 영인 순간이 존재하고 거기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가파른 기울기, 큰 양수값의 기울기를 갖고 있으니까 도함수의 함수값이 컸었지. 그러다가 함수값이 줄어들었어. 그러니까 기울기가 좀 더 완만하게 바뀌었지. 그러다가 기울기가 완전히 영이 되는 순간이 한 번 있었고, 그 다음에 다시 기울기가 커지니까 얘가 가파른 기울기를 갖게 되는 거지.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개형의 상황을 보면 어, 언뜻 봤을 때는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 자, 세 번째는 어떨지 보자. 세 번째가 제일 복잡할 거야. 자, 가이드선을 좀 그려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에프엑스의 기울기가 가파른 상태였다가 완만하게 되면서 정지하는 상태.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들어오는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지. 그 다음에는 에프엑스의 기울기가 음수로 빠져. 그러니까 내려가기 시작한다는 뜻이야. 그런데 점점 더 그 내려가는 정도가 심해져. 자, 음수 기울기가 더 절대값이 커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완만한 상태에서 이 정도 가파른 상태로 바뀌어 나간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다시 그 가파른 상태의 기울기가 물론 내려가긴 하지만 이거 음수값이잖아. 음수값이니까 내려가긴 하지만 그래도 완만한 정도, 절대값은 작아지니까 이렇게 가파른 상태의 기울기에서 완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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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걸 점점 멈춘다는 거지. 그러다가 여기서는 미분계수가 영인 지점이 나오니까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가 x축에 평행한 접선을 갖는 그런 그래프가 되겠지. 그 다음에 다시 양수로 전환돼서 점점 더 격하게 양수값이 커지니까 에프엑스의 기울기가 양수로 전환되면서 점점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갖게 되겠지. 그래서 사실은 에프프라임엑스를 보고 그걸 바로 에프엑스로 전환해서 그릴 수 있느냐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그런데 어쨌든 이야기했던 대로 그려보면, 자, 첫 번째 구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런 형태가 될 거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이런 형태가 될 거고, 네 번째는 이런 형태가 되겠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주 봤던 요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가는 모습의 삼차 함수가 만들어지는 거지. 모든 삼차 함수의 도함수는 이차 함수다. 그렇기 때문에 이차 함수의 개형은 이렇게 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그 세 가지를 기반으로 다시 y는 에프엑스 삼차 함수를 유추를 해보면 이런 개형을 가질 것이다 라고 정할 수 있게 돼. 그런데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는 꽤 비슷하다 보니까 그냥 여기를 극대점, 여기를 극소점이라고 우리가 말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극값을 가지는 삼차 함수냐 아니면 극값이 없는 삼차 함수냐로 해서 크게 개형을 두 개로 보기도 하는 거야. 그런데 이 세 함수의 공통점이 있어. 그건 뭐냐면 전부 다 변곡점을 가진다는 거야. 변곡점은 도함수의 극점과 일치해. 도함수가 기울기가 낮아지다가 높아졌잖아. 그러니까 삼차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가 가파른 상태에서 완만하게 바뀌었다가 다시 가파르게 바뀌었잖아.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이쪽도 기울기가 계속 낮아지고 있었어. 계속 낮아진다. 자, 양수에서 영 그리고 음수로 넘어오는 과정을 잘 보면, 자, 기울기 값이 좀 가파른 큰 양수에서 좀 작은 양수, 그리고 영, 그리고 절대값이 작은 음수, 그리고 절대값이 큰 음수로 계속 작아지는 걸 볼 수 있지, 접선 기울기가. 근데 그렇게 열심히 작아지다가 이 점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절대값이 큰 음수에서 절대값이 작은 음수로, 그리고 영으로 절대값이 작은 양수, 절대값이 큰 양수, 이렇게 점점 더 기울기 값이 커지는 걸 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가파르게 떨어지다가 완만하게 떨어지다가 멈췄다가 살살 올라가다가 격하게 올라가는 걸로 기울기가 점점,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더 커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곡률이 바뀌는 지점, 자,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이 지점들이 다 변곡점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차 함수인 도함수의 축대칭 성질이 삼차 함수에서는 변곡점 기준으로 점대칭 성질로 바뀐다는 거. 그래서 세 가지 모두 다 변곡점을 기준으로 해서 점대칭 함수가 된다라는 거. 이게 엄청나게 큰 특징이야, 삼차 함수에서. 이 특징을 근간으로 해서 삼차 함수를 이제 분석하기 시작할 거거든. 그래서 얘는 점대칭 성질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변곡점을 기점으로 해서 양쪽으로 같은 만큼 x값이 멀어지면 y값도 같은 만큼 멀어지고, 그리고 그 각각의 점에서 접선 기울기를 그어보면 이 두 기울기는 일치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점에서의 도함수 함수값도 결국은 같은 함수값을 가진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도함수랑 원래 함수랑 서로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가를 서로 왔다 갔다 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상태로 훈련하는 게 필요해. 근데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모든 삼차 함수는 점대칭 성질이 있고 그 대칭의 중심이 되는 점은 변곡점이다 라는 성질을 기반으로 해서 극값이 존재하는 삼차 함수의 특징을 좀 연구를 해볼까 하거든. 한번 보자. 자, 그래서 이렇게 극값이 존재하는 삼차 함수의 비율 관계에 대한 연구를 좀 해볼 거야. 비율 관계가 어떤 거냐? 자, 우리 잠깐 예를 들어 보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삼차 함수가 있다고 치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그려지냐 라고 했을 때 어, 일하고 삼 그리고 육에서는 x축을 만나겠다. 그래서 일이 이쯤 있고 삼이 이쯤 있고 육이 이쯤 있다면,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인가 그려지겠지. 이런 형태로 그려지겠지 라는 거 알 수 있지. 근데 그러면 사실 나는 일, 삼, 육을 지난다라는 성질만 가지고서 그린 거지, 얘가 이만큼 올라오는지 이만큼 올라오는지 모른단 말이야. 그리고 이게 정확하게 가운데에서 꼭대기를 탁 찍고 내려오는지, 아니면 앞쪽에서 이랬다가 이렇게 내려오는지, 아니면 삼 쪽에서 가깝게 뭐 이러다가 여기서는 이렇게 내려오는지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야. 그러면 그런 것들을 우리 마음대로 그냥 막 그릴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보면 과연 어떨까? 그건 아니겠지. 왜 그러냐면, 자, 여기서 우리가 일 점 오를 집어넣었다고 쳐봐. 그 다음에 이 점 칠을 집어넣었다고 쳐봐. 그러면 수식이 결정돼 있기 때문에 함수값은 결정이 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일, 삼, 육에서 x축을 만나요 라는 의미로 인수분해에서 삼 차식을 썼는데, 이 삼 차식 하나만으로 모든 함수값이 다 결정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삼 차 함수는 아니 일, 삼, 육에서 세 번 x축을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사이는 우리 마음대로 막 그려도 되는 거 아니야? 뭐 여기는 이렇게 높았다가 여기는 요렇게 낮아서 완만하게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근데 그러면 어떤 식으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그래프는 어떻게 생기는 건데 라는 거를 좀 자세하게 연구를 해보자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연구를 해보려고 하다 보니 극값이 존재하는 삼차 함수는 대략적으로 모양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까지는 알았잖아. 그러면 이거에 대한 자세한 연구를 하려면 수식적 표현이 필요한데, 수식적으로 표현을 하려면 얘가 좌표평면상에 어딘가에 위치를 해야 되겠지? 그러다 보니까 어, 좌표평면 어디에다가 갖다 놓지? 자, 얘를 평행이동을 시키는 정도로는 곡률이 막 바뀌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적당히 시켜서 수식을 적기 좋게 한번 만들어 보자. 첫 번째 내가 추천하는 거는 엑스와이축을 이렇게 갖다 놓는 거야. 갖다 놓으면 그러면 삼차 함수가 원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어떤 양수 지점을 중근처럼 지나가면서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어 이렇게 된다면 식을 쓸만하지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자, 에프엑스 식을 한번 써볼게. 그러려면 좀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중근처럼 x축을 툭 치고 지나가는 이 지점을 삼 케이라고 한번 적어볼게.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삼 케이는 뭐야? k면 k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계산을 한번 해보잖아? 그러면 여기를 k로 정했을 때 삼분의 k가 너무 많이 등장해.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귀찮아. 어, 난 개인적으로 분수를 싫어하거든. 우리 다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분수 형태로 표현이 되면 좀 불편하잖아. 그래서 그냥 어차피 내 마음대로 정하는 건데 괜히 k 정했다가 삼분의 k 만들지 말고 그냥 삼 케이 만들면 나중에 삼분의 k 대신에 k가 등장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생각하기 좀 편해서 삼 케이로 설정을 할게. 자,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a라고 치면 a, 그 다음에 x는 근 하나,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는 중근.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렇게 적고 나면 우리는 이 자리가 극소점이잖아. 근데 변곡점, 극대점, 그리고 극대점과 같은 높이에 있는 함수값, 그리고 극소점과 같은 높이에 있는 함수값을 가지는 점, 이런 중요한 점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점들의 엑스와이 값을 찾아볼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자, 찾아볼 거야. 뭐부터 찾을까? 나는 변곡점을 찾고 싶은데, 나는 극대점을 찾고 싶은데, 뭐 좋아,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 근데 극대점을 찾고 싶다 하면 어떻게 찾으면 되냐? 에프 프라임 엑스를 만든 다음에 그 함수값이 영인 지점을 찾으면 극대 극소가 나올 거야. 그곳에서 미분계수가 영이잖아. 접선 기울기가 영이고. 그런데 자, 변곡점을 찾고 싶다 라고 하면 f 더블 프라임 x가 영인 점을 찾으면 될 거야. 왜냐면 변곡점은 도함수 이 차 함수의 꼭지점과 일치한다는 걸 봤잖아. 그러니까 도함수를 찾은 다음에 그 도함수를 다시 한번 미분해서 영이 나오는 점을 찾으면 그 도함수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을 찾을 수 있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해도 상관없는데 이번에는 에프 프라임 엑스까지만 한번 적어볼게. 그래서 이계도함수 구하기 귀찮으니까 에프 프라임 엑스를 구해보면, 자, 최고차항 a는 내비두고 여기서 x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의 제곱을 각각 하나하나의 함수로 볼 거야. 그래서 곱의 미분을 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는 그대로 하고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러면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밖으로 좀 뽑아주자. 그러면 안에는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그리고 이 엑스가 남을 텐데, 제일 정리하면 a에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니까 여기서 삼을 뽑아주면 삼 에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를 먼저 적을게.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자, 그러면 도함수가 영이 되는 지점이 K하고 삼 케이다 라는 걸 알게 되잖아. 근데 우리가 삼 케이에서 미분계수가 영일 거다 라는 건 이미 알고 있었어. 여기 x축에 접했으니까. 근데 어, 그러면은 삼 케이 당연히 나오겠지. 그리고 K도 나온다 하니까 아, 여기 극대점의 x값이 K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 그러면 여기가 K라면 우리는 변곡점 대칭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극대점과 극소점을 이어가지고 그 중점을 찍으면 그 점이 변곡점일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 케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자, 그렇게 되면 극대점과 같은 높이에 있는 점도 x값이 얼마인지 알 수 있게 되는데, 자, 여기서 변곡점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대칭이고 이렇게 대칭이니까 이 점은 원점을 변곡점을 중심으로 대칭시키면 이 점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 그러면 여기는 사 케이겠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x값들을 다 찾았으니까 y값은 뭐 대입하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 에프엑스에다가 k를 한번 넣어보자. 자, ak 그 다음 k를 넣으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이거는 사 에이 케이 세제곱이 나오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 자리가 사 에이 케이 삼승이다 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변곡점 대칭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k 그리고 사 케이에서 같은 함수값을 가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맞는지 확인 한번 해주면 좋잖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사 케이를 한번 넣어보자. 그러면 a 곱하기 사 케이 곱하기 사 케이 들어가면 k 제곱이 되겠지? 자, 이걸 정리하면 사 에이 케이 삼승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지. 그러니까 아, 여기도 사 에이 케이 삼승 맞네 라는 거야. 자, 그러면 변곡점은 y값 관점에서 중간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 에이 케이 삼승이겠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 케이를 한번 넣어주자. 그러면 a 곱하기 이 케이 곱하기 마이너스 k의 제곱이니까 결국 k 제곱이 되면서 이 에이 케이 삼승이 나오는 걸 또 확인할 수 있지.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가 굉장한 걸 얻게 돼. 뭘 얻게 되냐면 변곡점 대칭인 건 알았지만 그 변곡점으로부터 극대점 그리고 극소점 그리고 각 두 극점과 같은 함수값을 갖는 점 두 개가 있는데 이 다섯 개의 점의 x값 차이가 전부 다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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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로 일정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 자, 변곡점을 중심으로 이 왼쪽만 봐봐. 이쪽만 보면 어 이거 이차 함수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이게 정말 이차 함수라면 여기를 꼭지점으로 갖고 양쪽으로 대칭인 그래프가 그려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삼차 함수는 그렇지 않다는 거야.
얘는 오른쪽으로 갈 때는 변곡점까지 요만큼만 떨어지지. 근데 왼쪽으로 같은 k만큼 가면 두 배만큼 더 떨어져서 원점까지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아, 여기만 자르면 이차 함수다. 절대 아니야. 그래서 삼차 함수에 겨우 그 일 차식 세 개를 곱한 거 요거 하나밖에 결정을 안 했는데도 이 그래프 위에 무수히 많은 점들의 모든 함수값, 그 비율들을 다 한 번에 결정하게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 자, 나중에도 정리 한번 더 하겠지만 이 다섯 개의 점, 삼차 함수에서 이 다섯 점은 그냥 주인공 점이라고 생각을 해줘. 그래서 각 함수들은 다 주인공 점이 있는데 이 주인공 점들 사이에 x값 차이가 전부 다 k로 일정하다. 그리고 y값 차이는 사 에이케이 삼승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특성을 엄청나게 많이 활용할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여기서 끝이 아니고, 자, 뭘 하나 더 해보려고 하냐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x축이랑 일, 삼, 오에서 만난대. 근데 그러면 대략 그래프가 x축이랑 세 점에서 만나는데 그 점 사이의 간격이 동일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자, 어차피 그 값을 갖고 있는 삼차 함수는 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 근데 얘를 적당히 이동을 해서 x축이 만약에 이런 데 오게 됐다. 그러면 요 거리하고 요 거리가 길이가 같아? 아니잖아. 이게 더 짧잖아. 그러니까 x축을 세 번 만나도록 어딘가에 집어넣어서 양쪽의 거리가 같게 만들려면 변곡점을 지나가는 형태로 집어넣어야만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게 돼. 그러니까 어, 일, 삼, 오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하게 되면 아, 여기 변곡점이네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단 말이지. 근데 그래서 여기가 변곡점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삼에서 일을 지나가게 그래프를 그려주고 그 다음에 오를 또 지나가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극점이 생길 거 아니야? 근데 그랬을 때 이 극점의 x좌표 값은 얼마일까? 를 생각하면 이걸 금방금방 구할 수 있냐, 아니면 얘를 또 미분해 봐야 되냐, 뭐 그런 고민을 하게 되잖아. 근데 결론은 그냥 금방 구할 수 있어. 그래서 이게 가능하도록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려고 하거든. 근데 이번에 어떻게 할 거냐? 이번에는 자, 지금 이 똑같이 생긴 이 함수를 한 번만 더 평행이동을 할게. 평행이동을 어디로 할 거냐? 이번에는 변곡점이 원점에 오도록 평행이동을 할 거야. 그러면 x축이랑 y축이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될 거거든. 근데 그러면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이 삼 차식을 다시 한번 적어줘야 돼. 그래서 다시 적으려면 설정이 또 필요할 것 같으니까 자, 원점을 지금 얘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x값이 양수 지역에서 만나는 교점 그리고 음수 지역에서 만나는 교점이 있으니까 여기를 t 그리고 마이너스 t라고 설정을 좀 해보자.
근데 그러면 얘는 x축과 마이너스 t 그리고 영, t에서 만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삼차함수가 만들어지는 건데, 그렇다면 식을 지엑스라고 이름을 좀 바꿔서 적어볼게. 지엑스는 자, 최고차항은 안 바뀌었겠지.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서 최고차항이 바뀌진 않으니까. 그런데 x축과의 교점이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플러스 t니까 ax, x 플러스 t, x 마이너스 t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 적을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는 k가 아니라 t 버전으로 식이 적혔는데 여기에서 극값을 구해 볼 거야. 자, 극값 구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니니까 미분 한번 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자, 얘는 풀어서 미분하자. 자, 이쪽 오른쪽에 두 개를 풀면 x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니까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의 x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겠지. 그래서 g'(x를 계산을 해주면 최고차항 a 놔두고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언제 영이 되냐? x제곱이 삼분의 t제곱이 될 때고, 바꿔 말하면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t가 될 때다 라는 걸 알게 되잖아. 그러다 보니 극대 그리고 극소점의 x값이 루트 삼분의 t로 표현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 점이 루트 삼분의 t 그리고 요 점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t로 표현이 된다는 거지. 근데 두 개의 경우를 내가 겹쳐서 그려놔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첫 번째 경우는 이게 x축 그리고 이게 y축이었어. 그랬을 때 변곡점으로부터 극점까지의 거리가 k였지. x값 거리가. 근데 두 번째 함수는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이어서 지금 변곡점이 원점에 와 있잖아. 근데 그때 극점까지의 x값 차이가 루트 삼분의 t라는 걸 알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세팅이나 두 번째 세팅이나 어차피 변곡점에서 극점까지의 x값 차이는 동일한데, 첫 번째는 k로 표현됐고 두 번째는 루트 삼분의 t로 표현됐기 때문에 k와 루트 삼분의 t가 같고, 바꿔 말하면 t는 루트 삼 케이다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 삼차함수의 주인공점 다섯 개를 다시 한번 바라보면 주인공점 다섯 개의 x값 차이가 전부 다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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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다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런데 변곡점에서 양쪽으로 가면 같은 거리에 점이 또 떨어져 있는데 그 점까지의 거리는 루트 삼 케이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일 대 루트 삼 비율을 항상 유지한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자, 근데 루트 삼이 대략 크기가 어때? 루트 삼은 대략 일 점 칠삼이 정도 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일 대 일 점 칠이라는 건데, 그러면 이쪽이 영 점 칠 대 영 점 삼이라는 거지. 대충 맞아 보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아래 경우를 보면 여기에서 여기 극대점 그리고 변곡점 옆으로 가다가 만난 이 점, 이게 x값 차이가 일 대 루트 삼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이 길이가 이잖아. 그러면 여기까지의 길이는 루트 삼 배 더 적어야지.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삼분의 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삼에서 루트 삼분의 이를 빼면 극대점의 x값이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최종 정리를 해보면 삼차 함수는 있잖아. 그릴 때 항상 저 다섯 개의 점을 찍고 그리면 좋아. 그래서 자, 극대점 하나, 그 다음에 극소점 하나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변곡점을 찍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곳에 나머지 두 점, 극값과 함수값이 같은 점을 찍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그려주면 삼차 함수를 꽤 정확하게 그릴 수 있다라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직사각형 하나를 그려. 그런 다음에 이 직사각형을 작은 직사각형 여덟 개로 자르는 거야. 위아래는 반으로 자르고 그 다음에 옆으로는 사 등분으로 잘라서 중앙에 변곡점, 그 다음에 극대점, 극소점, 그 다음에 극값과 같은 높이 함수값을 찍어 놓고서 거기에 맞춰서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k, 그리고 이거는 루트 삼 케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로의 요 길이는 높이 차이는 사 에이 케이 삼승이 된다 라는 거 알면 되는 거야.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 여기가 일 콤마 십오였어. 그런데 이 함수가 최고차항 계수가 이래. 그래서 이 엑스 삼승으로 시작을 한대. 근데 요 극소점은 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 차이가 사니까 그러면 한 칸 차이가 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k가 이인 상황이거든. 그러면 극대 극소 높이 차이는 사 곱하기 이 곱하기 a가 이니까 그 다음 k도 이니까 그럼 이의 삼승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육십사만큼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럼 십오에서 육십사를 빼주면 마이너스 사십구의 극소값이 정해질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반대로 이번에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래. 근데 여기는 극소값이 영이래. x축에 붙어 있나 봐. 근데 극대값이 백팔이라는 거야. 자, 그런데 변곡점이 이래 라는 걸 만약에 알려줬다. 근데 그러면 사 에이 케이 삼승이 지금 백팔인 상황이잖아. 근데 a는 일이란 말이지. 그러면 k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아 그러면 극점들과 변곡점 사이가 다 삼씩 차이 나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일 콤마 백팔이고 얘는 오 콤마 영이었던 거구나. 그리고 이거는 이 콤마 오십사구나. 그 다음에 이쪽은 팔 콤마 백팔이고 그 다음에 이쪽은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삼차함수를 다룰 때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계산도 너무 편안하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이 유도 과정 그렇게 복잡한 거 아니었잖아. 스스로 유도를 한 번씩 해보기를 바래. 그래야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지. 그냥 아 여기가 k고 여기가 사 에이 케이 삼승, 여기가 루트 삼 케이 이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 여차하면 시험 때 급하잖아? 그럼 아 해서 유도할 수도 있는 거거든. 이거 사실 내가 설명하면서 막 얘기를 해서 그렇지 그냥 빠르게 유도하면 한 일, 이 분 안에도 할 수 있을 거거든. 그래서 자, 지금 바로 유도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유도가 잘 된다. 그러면 자기 게 된 거야. 안 된다. 자, 그러면 복습 한번 해주기.